아니 얘들아, 이거 그 토토 올라가서 멤버 고정으로 안 하고 매판 돌려서 할 거거든? 그냥 협곡 두 판에 칼바람 한 판 해서 승률 제일 높은 사람이 20만원씩 가지는 걸로 하자. 이거 방송에도 밴 픽 때 화면은 보여주지 말자.
오케이.
와, 근데 진짜 CK 한 판 하기 힘들다.
얘들아, 아니면 그냥 오디오 켜놓게 그냥 이걸 랜덤으로 할래? 세 번씩 챔피언 누른 다음에 그걸로 할래?
막 다누리 이런 애들 못 믿는 게 세 번 누른 척 한 다음에 챔피언 픽할 것 같아.
<laughs> 아 근데 진짜 얘들아 10변수 하나 있다. 다누리 똥 싸러 갔어.
드디어 왔다 오디오 도둑.
미안해. 배 아픈 건 어쩔 수 없잖아.
똥덩어리.
<laughs> 하나, 둘, 셋. 아. 소리 키면 챔프 소리 나오겠지? 1분 20초 이렇게 해야겠다.
조용히 하기로 했잖아요, 누리님.
조용히 했어요, 저.
이거 하면은 이거 챔피언 소리 들리겠지? 이 소리 하셨잖아요.
아이, 그거는 그냥.
아이, 누가
예? 근데 바밤바님은 왜 말씀이 없으시지?
일단 네, 말씀 열심히 말 열심히
말을 열심히 하는데 확인했어.
밤바야, 너도 누리 언니 좋아하냐? 내 또래 애들은 원래 누리 언니 다 좋아해. 속보 피우 화면 아직도 가림.
<laughs>
슬슬 빠져.
여기 와도
뭐야?
빼볼래요? 뺄만 하거든요.
나이스.
나 가는 중, 나 가는 중.
나이스.
있는 거야 이거.
잘 썼다.
텔 탄다, 텔 탄다, 텔 탄다.
빼.
디테일이야, 디테일. 아, 빼면 돼, 빼면 돼. 체력 폭파 빼.
아, 존나 센데.
한번 때려볼게요. 저도 때려.
때려봐, 때려봐.
아이란 안 왔거든? 나 미드 갈게 다시. 좋다.
아, 씨발, 미안. 못 눌렀다.
내가 다이브 안 보자 이거.
제가 탱.
나이스.
나이스.
우와.
공 다 있네? 용까지 하자 이거 그러면.
까비 까비.
이거 다이나 빠짐?
나 불러 들어가. 언니라 참았다. <laughs>
미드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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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나 올라가는 중.
나이스. 바밤바.
바밤바.
다누리 바밤바. 뭐야? 다 해주는데?
서렌쳐.
맛있다.
아이, 내가 먹었.
좋은데요?
바밤누리 뭐야 이거?
밤놀이 존버.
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. 저희 왕자님이 잘하신다.
싸무세요.
아, 왕.
원딜 차이, 원딜 차이, 야야야.
멤버 제가 디코 화면 끄고 해드릴게요. 맞습니다.
왜 이렇게 구려? 아니 뭐야 이거?
지랄하고 있네. 빙신 같은
멤버 역대급 쓰레기인데?
아니, 왜 티내요?
멤버 역대급 쓰레기인데?
왜 티내냐고요? 야야, 나 콩콩이 들어?
누구한테 질문하시는 거예요, 다누리님 대체?
아, 망했다. 나 이거 처음 해봐.
카갈이 왜 나와? 존나 짜증이 픽한 거 아니야? 왜 랭가야 이 새끼는? 카밀 갈리오
여기까지 간 다음에 상대 갈리오 찾아줄래? 카시오페아!
아 미안. 내가 카신 걸 몰랐어.
더가씨 화가 났어.
말을 안 들어, 말을. 어? 야, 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아니, 거기서 말고 일로, 일로, 일로,
아.
그러니까 화가 나지.
<laughs>
빙 그 칼부 와다다 갔는데.
야, 이거 때려. 야, 아니.
미안해. 나 그거 있는 줄.
아니 이거 좀 쳐줘. 아니 야 씨발. 아니 쳐주라고. 아이 새끼야.
<laughs>
아 뭐해?
아, 나 처음 해봐서 지금 너무 긴장돼.
아니
저 써본 거예요. 어떻게 나가나.
말을 하고 써주세요. 성 나가니까 미니언에 쓰지 마세요.
죄송해요. 아니 죄송해요.
갈리오 올라가네요.
네, 갈리 올라갑니다. 저 이번에 먹고 집 갔다
저마다?
아, 죽었어요.
텔이요.
아, 실력국밥님, 아.
아, 진짜 존나 어려워서 정신 나갈 것 같아요.
아니요, 누리님은 할 수 있어요.
아 다이브 왔다. 아.
너 내려가고 있어.
Bottom nice. 덕분에 유추 먹었어요. Thank you for bottom.
괜찮아요. 징크스라서 상윤이가 후반 가면 다 이길 수 있어요.
우리 팀 새끼들은 그 처음 하는 것만 나오는 거야.
<laughs> 이거 레나타는 뭐 가야 돼?
꿈생식 꿈.
꿈생식기? 뭔 소리야?
<laughs>
먹고.
갈려부터 갈려부터 갈려부터.
갈려부터 갈려부터.
카밀 노궁, 카밀 노궁.
더 깔려있어, 더 깔려있어.
야, 나랑 너무 잘 들어갔다. 카밀 노궁이야.
다이나.
아, 못 걸어줘.
다이나 볼게. 다이나 필.
아 이게 죽어?
조합이 왜 이렇게 씹하고 거지?
니랑 나랑 있는 팀의 정글 서포 챔피언 이상하다니까? 동아야 근데 그런 말이 있대.
와도 없어.
너랑 나랑만 임페라는데 이러면?
<laughs>
빨리 제가 이즈 잡을게요.
네.
잡을 수 있어요?
안 될 것 같.
야, 이즈가 멜모가 있어요.
기다려봐요. 저 인피 떴어요. 이제 한타 좀 하게요.
저도 이제 시작입니다.
걸어봐 누구든.
없어요. 뭐 없어요. 저 공도 없어요. 뭐 없어요.
내가 할게 씨.
오케이, 좋다.
나도 할게.
야, 좋은데? 좋은데?
해봐 해봐 해봐.
야, 뻘궁이야. 어떻게 안 되냐?
다이애나 노궁.
아, 좋은데요?
좋은데요?
가가가가가가.
아, 좋은데요?
가가.
제가 top 막을게요.
으이구.
나 top 산다.
안 돼요?
안 돼!
살려드릴게요.
이거 이거 해 이거 해 이거 해. 쫄지 마.
어, 뭐야?
어디가?
병, 병.
나 다시 가고 있어. 가고 있어. 가고 있어. 가고 있어. 가고 있어. 가고 있어.
아, 나 밤끝이구나.
야, 죽지 마.
이거 줄게. 어.
이게 됐어요.
아니, 우리 미드 정글 적팀에서 대리기 사품인데.
우리 팀 갑자기 씨발 현지인 됐다니까.
아니, 갑자기.
아, 못하는 거 나왔는데 어떡해요. 처음 해본단 말이에요.
에코, 신드라, 브라움 왜 뭔데 니들?
우리 서포터 갈 때마다 이거 뭐 찍어요? 이거 어떻게 쓰는 거? 이 말밖에 안 해. 내 서포트는.
아니, 나 진짜 레나타 처음 해봐서 어떡해. 내 맘대로 할 수가 없잖아.
다누리 나봐봐.
어?
가시나들 깔깔대는 아야 잠깐만, 나 우리 팀 칼바람 같은 팀 되는 놈들 있으면 돈 절대 못 먹게 때려 박을 거야.
여기 우리 지금
다누리, 눈길, 캐니언 너네 먹지 마.
다누리 눈길 캐니언 너네 먹지 마.
다음 판 두고 보시죠. 6130, 2977 잘 부탁드립니다.
아니 렌가 6130이 더 심각한 거 아닌가요?
궁금한 게 렌가 혹시 궁으로 갱킹이나 킬 탄 적 있어요?
아, 근데 이게 저도 사연이 있었고요.
누리님.
예?
누리님 1승 1패죠. 이 판 이기면은 20만원 가능성이 있는 거죠.
네.
그렇죠.
한번 관절함 좀 들어볼게요.
제가 애니비아 most였습니다.
졌어 얘들아. 우리 팀 챔피언 보라고 챌린저.
근데 둘이 운이 없나?
아, 좆됐다.
아, 뭐해?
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. Do you wanna play game?
야, 이 미친놈 여기야 여기.
그냥 받고 싶네 오늘따라.
야야야, 애니비아 Q 그냥 아껴.
아껴.
뭐해?
아 그래.
알았어.
이래 져라 져.
그래 알았어.
이래 져라.
처음이잖아요.
처음이랑 무슨 상관이야?
아까 초반이요 초반.
이거.
좋다.
유후.
나이스.
야, 더 이거.
이거.
더 빨았다. 맛있다?
야 얘들아 500개는 따고 가야지.
어.
이게 안 되네.
어떻게 벌어지고 자꾸 건드려.
미안해.
이 싸가지 없는 새끼.
얌.
도시락 먹고 올까?
야 이블린 죽여 이블린 죽여 이블린 죽여 죽여 죽여. 자 쟤도 죽여.
일로 와.
저 그것이요. 알.
그것.
<laughs> 깨버리자. 못 깨나?
아니 뒤에 도시락 두 개 먹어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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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
좋다. 아씨.
이번엔 노플.
유리 노플 노플.
여긴 노루큐.
야 자야 노공 자야 노공 자야 뭐임? 자야 존나 못해 뭐임?
좋은데?
아, 아무 존내 잘하는데?
노루큐 W. 지금!
지금 와우. 지금 하고 사라지고 오씨발 아파. 나 죽었다.
어때 나의 이니시?
상하체.
빛과 함께 사라지네.
아.
애니비아가 딜을 좀 못하네.
얘 또 있다.
얘 뭐?
오.
여기 투알이 자야 잡고 4kill 11대? 뭐야?
자야 존나 못해. 자야 존나 못해 트알이.
우리 캐틀이 훨씬 잘하는데?
예.
자 500개씩 다들 받았으니까 MVP한테 100개씩 몰아주죠. 감사합니다.
그렇죠.
저요?
고마워요.
고마워요.